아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오늘 농구를 분석을 해드리고 제가 이제 하루를 마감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뉴욕 대 필라델피아 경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필라가 다 앞서기 때문에 필라승이나 아이 또 필라 마현승에 오버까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자, 피닉스 대 유타 경기입니다. 이 경기가 개인적으로 어려운 경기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피닉스 승으로 봤었는데 둘이 상대적으로 너무 알 수 없는 팀이라 오버 한번 볼게요. 자, 인디애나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. 국내, 해외, 평균 모든 게 보스턴에 앞서고 있습니다. 모든 게. 그래서 이 경기는 보스턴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샬럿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. 80.55, 81%. 다 이긴다고 나오는데. 그죠? 이게 그냥, 참. 참. 샬럿 승으로 보시죠. 샬럿 승. 디트로이트 플레이를 생각했었는데, 여러분들 잘 선택하시고, 저는, 디트로이트 플레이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인데, 어허, 참.
샬럿승으로 볼게요. 자, 다음 경기는 휴스턴 대 LA 클리퍼스입니다. 휴스턴이 웬만해서는 다 오버를 내는 경우가 있어서 클리퍼스 승에 마이애미 승에 오버 한번 바라볼게요. 자, 골든스테이트 댈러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배당 적정 저장률이랑 이런 게 따져봤을 때 댈러스가 조금 높아가지고 댈러스 프리승을 보겠습니다. 경기. 그 다음에 포틀랜드 대 덴버 경기입니다. 일단 이 경기는 덴버 승에 마이너스까지 볼게요. 자, LA 레이커스 대 뉴 올리언즈 경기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경기가 굉장히 냄새가 납니다. 냄새가. 예. 감이 좀 안 좋아요, 이 경기가. 이 경기는 뉴 올리언스 프린승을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마감 잘 하시고 항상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해드리는데 선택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내일 아침에 눈 딱 떴을 때 대박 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